네, 안녕하세요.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입니다. 지금 그랜저 IG 차량이 입고가 돼서 신차 검수하고 신차 패키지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일단은 윈도우 틴팅 작업부터 설명을 해드리면 저희 오닉스코리아 네포스라는 제품이고요. 금속성 필름이기 때문에 햇빛에 좀 오래 놔뒀을 때 유리가 좀 덜 뜨거워지면서 좀 내부 온도가 좀 많이 안 올라가고, 유리가 덜 뜨거워지면 안에 따뜻한 공기만 내보내면 바로 시원하게 운행이 가능하고요. 일단은 시인성이 좋기 때문에 밤에 좀 달리시거나 이러신 분들이 많이 선호하는 제품이고요. 최고 상급 모델입니다. 태양 에너지 차단율이 78% 정도 되는 최고 상급 모델이고요. 자, 윈도우 틴팅은 그렇게 시공이 됐고, 지금 유리막 코팅하고 가죽 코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가죽 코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업체들이 이제 가죽에 대해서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소비자분들은 이 시트를 보면 다 전부 다 가죽인 것처럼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가죽이 아닌 부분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보면은 이쪽 보면은 이쪽 부분은 이 라인은 가죽입니다. 그리고 요 안에 가죽 요렇게 전부 다 가죽이고요. 여기 보면 여기를 이 bolster 기준으로 해서 이 뒤쪽은 가죽이 아니에요. 그래서 인조 가죽이기 때문에 이쪽에는 코팅이 안 되는데 마치 코팅이 되는 것처럼 그렇게 속이시는 분들도 많고 잘 모르셔서 그래요. 일단 저희는 가죽을 워낙 많이 다뤄왔기 때문에 지금 이 콘솔 박스도 제네시스나 이런 K9이나 이런 차들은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그랜저 IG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시공이 안 됩니다. 여기도 가죽이 아니에요. 스티어링 휠도 보면 에어백 같은 경우에는 가죽이 아니고 요 휠 부분만 가죽이고요. 일단은 그랜저가 좀 고급차에 속하기 때문에 이 여기 헤드레스트라고 하죠. 이 부분도 가죽이 적용이 됐어요. 내가 모하비나 제가 봤을 때 모하비 신형 더마스터도 가죽이 아니었고요. 3열은 모하비 같은 경우에 이제 3열도 있는 차들도 있는데 3열 같은 경우에 전부 다 가죽이 아니에요. 나파 가죽 옵션을 선택했음에도 3열은 아예 가죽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고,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 헤드레스트 이 머리 뒷부분은 가죽이고요. 이쪽부터는 다 가죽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가죽인지 가죽이 아닌지 구분을 못하면서 가죽 코팅을 하신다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 거의 대부분 그냥 보여주기식이죠. 그래서 제대로 코팅되는 거는 저희 오닉스코리아에 맡겨주시면 가죽 코팅이 진짜 뭔지 이염 방지하고 그 다음에 스크래치를 억제를 하면서 깨끗하게 몇 년이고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시공을 해드리니까 저희한테 오시면 정성스럽게 작업을 해드릴 거고, 가죽의 특성이 제품이 새 차라고 해도 이 오염물들이 많이 있고 유분기가 많이 있기 때문에 탈지 작업, 클리닝 작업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자, 요거를 작업해서 완성된 작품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고요. 긴 영상 보셔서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